예.
여러분 안녕.
얘들아 안녕.
아, 이거 켜야 돼. <laughs> 안녕하자마자 이렇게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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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지고 그러냐.
얘들아 안녕. 우리가 왜 브이앱을 켰느냐?
네.
왜냐?
오늘 우리 M 카운트다운 뭐지?
일 위 후보!
일 위 후보!
지금 보고 있는 사람 열두 명.
와우. 열두 명을 위한 일 위 후보!
예.
예. 우리 비밀시대 몇 번이죠? 샵 샵 이삼삼육 그리고 블락비로 문자를 많이 보내주세요.
이삼삼육.
보내줘.
예.
예.
그래야 저희가 일 등을 할 수 있습니다.
맞아
여러분,
네.
맞아.
저희가 일 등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?
아니, 근데 내 겨드랑이를 왜 자꾸 만지는 거야?
아니 그리고 오늘 너무나 오늘 너무나 또 쟁쟁하신 분들이랑 우리가 일 위 후보라 진짜 꿀벌들이 안 도와주면 우리가 일 위를 못할 것 같아.
네. 여러분, 문자를 많이 보내주세요.
보내줘 제발.
제발!
와.
인원수가 뭐, 뭐, 뭐지?
여기 인원수는 여기서 보여요.
아, 천백 명인 거야?
네, 천, 이천 명, 오, 갑자기 확 느네.
오. 와, 신기하다.
그,
막는다.
어.
그, 그 방법을 쓰자 얘들아. 우리 경희가 맨날 말하는 거 있잖아. 한 명, 한, 한 명이 두 명한테 말하고 그 두 명이 또 두 명한테 말하고 계속 샵 이, 샵, 샵 몇 번?
예.
샵 이삼삼육.
어.
이삼삼육육으로 블락비 이름 적어서 투표 해주길 바랄게.
여러분 몇 번이라고요? 이,
이.
삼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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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육.
삼, 육.
육,
블락비 써서 보내주시면 돼요.
오늘 저희가 정한 일 위, 만약 저희 블락비 일 위를 받는다면 일
네.
일 위 공약!
위 공약을 저희끼리 정했어요.
뭐지 뭐지.
음, 바로 그 저희 블락비의 래퍼 경희가 저희 <laughs>
경희가.
뇌생남.
그 사비 멜로디를 부르는 걸 공약으로 정했는데, 네, 저도 개인적으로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<laughs> 과연 경희가 어떻게 부를지.
<laughs>
난 너에게 더 이상 말할 게
예, 사실 경희한테, 경희한테 아직 안 말했는데 그렇게 정했으니까
네.
없어.
네.
경희 그렇게 하는 걸로. 네.
네, 경희는 그냥 저희의 뜻대로 가는 걸로.
네.
무튼 오늘 일 위 받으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 꿀벌들.
네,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.
여러분, 문자를 많이 보내주셔야 돼요.
네.
와, 벌써 오천 명 들어왔네.
와,
신기하다.
와우. 잘생겼어요.
우리 그럼 한 명씩
지훈아, 알타 죽을 지훈이. 일본에서도 투표 가능한가요?
일본에서도 투표 가능한가요?
해주세요. 가능합니다.
할 수 있어? 할 수 있어요?
모르겠어요, 사실.
가능할 것 같아.
일단 한번 보내보세요.
하, 아, 아, 가, 가능하지 않을까요?
손해볼 건 없으니까
샵
네.
삼, 삼, 육으로
이삼삼육 블락비.
예.
보내주시면 됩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여러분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.
네,
그리고 엠카운트다운 꼭 본방 사수 해주시고요.
본방 사수
네, 지금 방송 중이니까 여러분 이것도 보시면 저희는 네, 금방 무대를 네, 준비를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은 지금 티비로는 엠카를 켜시고 <laughs> 핸드폰으로는 이걸 보시면서 이제 예, 그러세요.
준비를 하러. 네. 네.
자, 한 명씩 인사를 하고 이제 다 같이 인사하고 마무리할까요?
네.
네.
요시,
네, 여러분, 예, 이렇게 컴백 일 년 팔 개월 만에 컴백인데 저희가 일 위 후보에 이렇게 오르고 어제도 일 위 받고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 <laughs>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 여러분 오늘도 일 위 했으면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
뭐야.
네, 도와주세요.
Yes. 대시, 대시가 들고 해주세요.
예.
저희 블락비 이렇게 일 위 후보에 오른 것만으로 너무 감사드리는데 오늘 일 위까지 시켜주신다면 너무 더 감사할 것 같고요. 전 개인적으로 경희의 토이 그 멜로디 부분이 너무 궁금하니까 꼭 팬분들이 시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후렴구
네.
남은 활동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.
비범 씨, 비범 씨 앞으로 가져와서 해주세요.
아, 네. <clears throat> 꿀벌들. 네, 저희 이제 오늘도 일 위를 꼭 해주리라 믿어 의심치 않고, 네, 일 위를 해준다면 더욱 저희가 열심히 멋진 모습으로 꼭 보답을 할 터이니 꿀벌들 꼭 일 위 시켜주길 바라겠습니다. 사랑해요.
오. 네, 여러분. 여러분이 필요해요. 여러분이 투표를 해주셔야지 저희가 음, 일 위를 할 수 있습니다. 샵, 샵, 이, 삼, 삼, 사, 육.
이삼이삼육.
블락비로 문자를 많이 보내주세요, 여러분. 안녕! 여러분만 믿고 있을게요.
안녕.
안녕.
그럼 다들 엠카 본방사수.
고마사수.
빠빠이.